오늘 읽은 이 말씀을 보면 말 그대로 죽도록 충성한 한 사람이 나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에바브로 디도라는 사람입니다. 자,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때 빌립보 교회가 이 사도 바울을 옥중 뒷바라지하도록 파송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에바브로 디도였습니다. 자, 사도 바울은 그 로마의 죄수로서 이렇게 갇혀 있는 그런 죄수의 신분이 아니라 그는 그곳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자신에게 기회가 주어지면 그 기회를 틈을 타서 감옥 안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그 감옥 안에 있는 사도 바울 뒷바라지하는 것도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이 에바브로 디도를 위해서, 이 사도 바울을 위해서 이렇게 옥바라지라고 그러나요? 이 뒤에서 이 일을 감당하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겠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능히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에바브로 디도가 감옥 안에 있는 이 사도 바울의 그 옥바라지를 얼마나 잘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마음껏 감옥 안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게 에바브로 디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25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그러나 에바브로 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자, 사도 바울은요, 옥중에서 빌립보 서신을 쓰면서 에바브로 디도를 빌립보 교회로 다시 보내는 것이 필요하다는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에바브로 디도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는 나의 형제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의 형제라는 이 말은요, 같은 부모 밑에서 태어난 이런 같은 핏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이 나의 형제요라는 이 말은 예수 안에서 한 형제라는 겁니다. 하늘 아버지를 모신 한 형제요 한 자매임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이 우리 하나님을 믿는 이런 모든 성도들은요, 다 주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서 야! 이게 아니라 형제님, 자매님 이렇게 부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교회 안에는 자신에게 주어진 이러한 그 직분이 있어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이렇게 부르는 게 좋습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볼까요? 형제님, 자매님, 예, 이렇게 부르는 것도 좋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요, 마태복음 12장 49절 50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가라사대 나의 모친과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니라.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다 뭐예요? 모친이고 형제고 자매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우리들은 다 하늘 아버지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한 형제요 한 자매인 겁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서로 서로를 형제요 자매로 따뜻하게 우리가 인정하고 또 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사도 바울은 또 에바브로 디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함께 수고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함께 수고했다는 말은 무슨 얘기냐? 동역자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함께 힘을 모아서 수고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자, 사도 바울은 지금 옥에 갇혀 있습니다. 에바브로 디도는 그 옥에 갇혀 있는 사도 바울이 마음껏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뒤에서 힘을 모아주고 또 사도 바울의 필요를 채워준 이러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같은 핏줄을 타고난 사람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함께 수고한 자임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다 함께 어떤 사람들이에요? 수고하는 사람들입니다. 누구를 위해서 수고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다 함께 수고하는 사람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예수 안에서 동역자입니다. 경쟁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동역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또 에바브로 디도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함께 군사된 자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군사는 어떤 일을 하는 사람입니까? 싸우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군사입니다. 누구의 군사예요? 그리스도의 군사입니다. 우리는 다 이 영적 싸움을 위한 이러한 그리스도의 군사라는 것입니다. 자, 누구와 싸움을 합니까? 마귀와 싸우는 거예요. 누구랑 싸워요? 마귀랑 싸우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그리스도의 군사인데 누구랑 싸워요? 마귀랑 싸워요. 여러분, 사람끼리 싸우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목사랑 싸우는 거 아니고 여러분들 교회 안에서 장로님, 권사님하고 싸우는 게 아니에요. 누구랑 싸워야 되는 거예요? 마귀와 싸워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교회라는 것은요, 성도들끼리 서로 싸우는 곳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싸워야 될 이러한 대상은 누구냐? 바로 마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함께 군사된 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싸워야 되는 그리스도의 군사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 성도들 중에 보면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있어요. 교회 안에도 야당이 필요하다. 교회 안에서도 견제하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 누구를 견제하고 누구를 위해서 야당짓을 합니까? 누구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에요. 여러분, 텔레비 틀면 맨날 여당 야당 나와서 우리 박헌재 장로님 오늘 기도하신 것처럼 정치하시는 분들 나오면 물론 그분들도 나라를 위해서 일하시겠죠. 근데 우리 눈에 비친 그들의 모습은 어때요? 늘 싸우는 존재로 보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에요. 교회 안에서 견제 세력이 필요해. 야당이 필요해. 여러분, 군사로 부름을 받아가지고 전쟁을 준비하고 있어요. 근데 그 군사 중에 야, 우리 안에 견제 세력이 필요해. 우리에게 야당이 필요해. 우리에게 비판 세력이 필요해. 그러면 여러분, 전쟁하면 이기겠습니까? 패하겠습니까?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전쟁에 나가서 싸우는 군인들은 지휘관의 명령을 받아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같은 마음 하나 돼가지고 목숨을 걸고 나가서 싸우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가 그런 곳이에요. 근데 간혹 가다 보면 그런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교회도 견제 세력이 필요하다. 누구를 견제합니까? 주님을 견제하겠습니까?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같은 마음, 같은 사랑, 같은 뜻으로 하나가 되십시오. 사도 바울이 외치는 게 그거 아닙니까?
여러분, 교회는 주님의 뜻으로 우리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 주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곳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근데 세상에서 하던 방법을 가지고 교회 안에서도 견제 세력이 필요해. 누구를 견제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어떻게 만들겠습니까? 또 교회를 서로 대립하게 만들고 대적하게 만들고 싸우려고 이런 상황으로 만들어갑니까? 여러분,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다 그리스도의 군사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마음이 돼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사도 바울은 또 에바브로디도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에바브로 디도는 빌립보 교회에서 파송한 사람이에요. 무엇을 위해서 파송했느냐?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거든요. 그래서 빌립보 교회가 돈을 모아가지고 에바브로 디도에게 줍니다. 이 돈을 가지고 가서 사도 바울의 그 옥에 있으니까 그 옥 뒷바라지를 잘 해주세요. 이 에바브로 디도는 빌립보 교회에서 인정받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을 택해가지고 교회에서 모은 돈을 줘서 사도 바울을 뒷바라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감옥에 들어가 있는 사람 그 뒷바라지 하는 거 쉽지 않아요. 제가 옛날에 목회했을 때 저희 교회에 한 분이 오셨습니다. 근데 그 남편이 옥에 계셨어요. 근데 그분이 자기 집을 떠나서 이제 그 법원 가까운 곳에 집을 구해가지고 거기에서 살면서 혼자 살면서 남편 뒷바라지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희 교회를 나왔었습니다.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옥바라지 하는 게 이렇게 어려운 거구나. 자기 집을 놔두고 생판 모르는 동네에 와서 방 하나 얻어가지고 거기에서 남편 뒷바라지 하더라고요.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야, 이거 감옥에 들어가 있는 사람도 힘들겠지만 그 뒷바라지 하는 사람도 또 이렇게 힘든 거구나 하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이 에바브로 디도에게 있어서 사도 바울은 같은 가족도 아니에요. 친척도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지금 옥안에 있을 때 이 에바브로 디도가 뒷바라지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에바브로 디도가 이렇게 사도 바울을 위하여 뒷바라지를 합니까? 다른 이유 하나도 없어요. 사도 바울을 돕는다고 해가지고 돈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사회적인 명성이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나에게 어떤 이권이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에바브로 디도가 이렇게 한 이유는 단 하나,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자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바브로 디도가 이렇게 빌립보를 떠나서 사도 바울이 옥에 갇혀있는 그 로마에까지 가서 사도 바울을 위해서 이렇게 뒷바라지를 했다는 것입니다. 참 놀라운 거예요. 복음을 위해서 에바브로 디도가 이렇게 애를 썼다는 것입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요, 감옥에 갇힐 일을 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는 아무 죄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사도 바울이 지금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느냐? 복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해요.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죄수의 신분으로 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감옥 안에서 복음을 전한 겁니다. 근데 이 감옥이 어떤 감옥이냐? 로마에서도 최고의 이러한 상류층의 사람들이 죄를 짓고 들어오는 곳, 그곳에 갇혔습니다. 그곳에서부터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한 거예요. 에바브로 디도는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 비록 옥중이지만 그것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뒷바라지를 잘했던 것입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에 충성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마다 사명이 다 달라요. 군인들도 사명이 달라요. 어떤 군인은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는 군인이 있고 그 군인을 뒷바라지하는 보급품을 또 전달하는 군인이 있고 또 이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뒤에서 기도해야 되는 이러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명이 다 달라요. 그러나 그 사명을 잘 감당할 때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우리들에게 주어진 직분은 다 달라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신 것입니다. 자, 에바브로 디도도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어떻게 감당합니까? 자, 빌립보서 2장 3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0절 시작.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에바브로 디도가요, 이 사도 바울이 옥에 있을 때 그 뒷바라지 하다가 병이 들었어요. 죽을 병이 들었습니다. 참 기가 막힌 거예요. 옥중에 있는 사람 뒷바라지 하다가 밖에 있는 사람이 병이 들어서 죽게 되어졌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 일어난 거예요. 사도 바울은 에바브로 디도의 이런 모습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에바브로 디도는 이 사도 바울을 위해서 말 그대로 죽기까지 충성한 거예요. 자신의 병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을 위해서 충성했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충성했습니까? 사도 바울이 세상적으로 그렇게 유명한 사람입니까? 어떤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에바브로 디도가 사도 바울을 그렇게 옥바라지 해준 이유는 단 하나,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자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자기의 몸이 병이 들었는데, 에이, 내가 몸에 병이 들었으니까 그만하고 우리 집으로 가야겠다, 이게 아니라 죽기까지 충성했다는 것입니다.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나게 되어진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종종 회의가 들기도 하고 또 이런 부분에서 우리 안에 고민이 생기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충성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시고 내가 잘 되게 하시고 건강을 주시고 나에게 은혜를 주셔야 되는데 왜 내가 죽을 병이 걸렸을까? 참 이런 부분에서 우리 안에 회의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옥중에 있는 사도 바울의 뒷바라지를 잘 하다가 없던 병도 생기고 그 병이 죽을 병이 되었다. 왜 그랬을까? 왜 하나님은 에바브로 디도에게 그런 일이 일어나게 하셨을까? 그래서 에바브로 디도를 파송한 빌립보 교인 성도들이 근심하고 옥중에 있는 사도 바울이 에바브로 디도로 인하여 오히려 근심하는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어진 겁니다. 여러분, 26절에 그 말씀이 나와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함이니라.
오히려 파송한 교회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줘야 되고 감옥 안에 있는 사도 바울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줘야 됨에도 불구하고 자신으로 인해서 자신을 파송한 교회에게도 근심이 생기게 하고 사도 바울에게도 근심이 되게 하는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어진 거죠. 안타까운 처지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의 일을 행할 때 이 에바브로 디도와 같은 일이 우리에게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열심을 내고 충성을 했는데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일어나게 되어졌을까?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찾아왔을까? 이럴 때 우리 안에요, 회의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의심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또 주변에서 그래요. 그러게 너무 무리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왜 그렇게 했어? 네 몸을 잘 네가 알아서 관리를 해야지. 그리고 네 처지를 생각해서 어느 정도 선을 긋고서 거기까지만 하면 되잖아. 뭐하러 그렇게 열심으로 충성을 내? 아마 주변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뭔가 큰 깨달음이 온 것 같이 느낄 때도 있습니다. 맞아. 내가 미련했어. 그냥 요 정도만 해도 주님 기뻐하실 텐데 내가 뭐하러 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병이 났을까? 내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앞으로는 어느 정도 선을 긋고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내가 교회를 섬겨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과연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깨달음일까요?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에 보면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어떤 반전이냐? 에바브로 디도가 병들어 죽게 되어졌을 때 그 소식을 들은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또 빌립보 교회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에바브로 디도가 죽었을까요? 아니에요. 어떻게 됐어요? 다시 회복됐어요. 다시 살아났다는 것입니다. 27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병들은 에바브로 디도는 사도 바울에게 근심 위에 근심이었어요. 왜? 이 병이 죽을 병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 입장에서 에바브로 디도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에요. 꼭 필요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했던 사람, 그 사람이 에바브로 디도였다는 거예요. 물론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고 자신의 옥바라지를 해준 고마운 사람이지만 그 이전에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자신에게 꼭 필요한 이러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꼭 필요한 사람, 이런 사람은요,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명자는 죽지 않는다, 뭐 이런 말 들어보셨죠? 복음을 위해서 꼭 필요한 사람은요, 하나님이 데려가시지 않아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꼭 필요한 사람은 하나님이 데려가시질 않아요. 세상에서 죽을 병이 걸렸어도 하나님은 그 사람을 다시 살려주시는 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져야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져야 돼요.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져야 돼요. 교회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져야 돼요.
아멘.
제가 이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참 많은 은혜를 받았어요. 왜? 주변에 아픈 사람도 많고 병든 사람도 많아요. 저희 집안에만 봐도 저희 아버지도 아프고 저희 아내도 마찬가지고 교회 안에도 보면은 아픈 분들이 많아요. 제가 이 말씀을 보는데 제 마음에 확신이 오는 거예요. 제가 저희 사모하고 병원에를 가는데 이제 3개월마다 한 번씩 가가지고 이제 그 검사하는 거를 듣습니다. 근데 그날 가는 날 이 말씀을 제가 본 거예요. 그러면서 제 안에 확신이 오더라고요. 아, 하나님이 꼭 필요한 사람은 어떻게 하신다? 살려주신다. 아멘.
아멘.
제가 이 말씀을 통해 가지고 제 안에 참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었어요. 하나님에게 꼭 필요한 사람은 하나님이 살려주신다. 하나님에게 꼭 필요한 사람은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 하는 이러한 그 믿음이 제 안에 일어나더라고요. 여러분, 꼭 필요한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 사도행전 9장에 보면 다비다라는 여인이 나옵니다. 이 다비다라는 여인이 병에 걸려서 죽었어요. 죽었어요. 이미 죽은 거예요. 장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성도들이 장례를 치르고 끝나면 되는데 욥바에 있는 베드로에게 사람을 보내가지고 베드로를 데려와요. 베드로가 그 장례식장에 들었으니까 그 성도들이 막 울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이 다비다가 살아있을 때 우리들을 위해서 이렇게 옷도 지어주고 속옷, 겉옷 지어주고 선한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들은 베드로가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런 후에 그 죽어서 이미 싸늘하게 식어있는 시체를 향해서 다비다야 일어나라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나요? 누가 일어났어요? 다비다가 일어났습니다. 살아난 거예요. 여러분, 이 다비다라는 이 여인은 그 교회에 꼭 필요한 사람이었어요. 베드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아, 이 여인은 이 교회에 꼭 필요한 사람이다. 그래서 죽어있는 그 다비다를 향해서 다비다야 일어나라 그럴 때 죽은 다비다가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나게 되어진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 자신에 대해서 나는 정말 교회에 꼭 필요한 사람인가 아닌가? 그리고 그런 삶을 살아왔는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 삶을 살아왔는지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정말 이 교회에 꼭 필요한 사람이라면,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꼭 필요한 사람이라면, 내가 지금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과 역경 속에 있어도 누가 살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리시는 거예요. 아멘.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이거구나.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져야겠구나. 내가 지금까지는 정말 꼭 필요한 사람이 아니었다 할지라도 이제 앞으로는 정말 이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꼭 필요한 사람이 되자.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날 때 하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습니까? 안 해결해 주시겠습니까? 아멘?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꼭 필요한 사람이 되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꼭 필요한 사람이 되세요. 우리가 말은 그래요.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몸을 주셨는데 그 몸이 뭐냐? 교회예요, 교회. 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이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에요. 우리는 교회의 지체예요. 여러분, 교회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올 2024년도 살아가실 때 여러분들 안에 일어나는 크고 작은 여러 가지 문제들 속에서 하나님은 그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명자는 죽지 않는다. 교회 안에 꼭 필요한 자가 되자. 복음을 위해서 꼭 필요한 자가 되자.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에바브로 디도가 복음을 위하여 꼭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옥중에 갇혀있는 사도 바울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에바브로 디도가 죽을 병에 걸렸을 때 하나님은 살려주셨습니다. 오늘날도 교회에 꼭 필요한 사람, 복음을 위하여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질 때 나에게도 에바브로 디도에게 일어난 이런 기적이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꼭 필요한 사람 되게 하시고 복음을 위하여 꼭 필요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이 광야 같은 세상 살아갈 때에 에바브로 디도에게 일어났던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